자, 얘는 루트 3 빼기 1이 되겠죠. 왜냐면 이걸 제곱하면 이게 나오기 때문에. 그 다음에는 루트에 8에 ab가 되겠지. 루트에 2ab가 되겠지. 그래서 루트 200 플러스 루트 50이니까 10 루트 2 플러스 5 루트 2가 되겠지. 그래서 15 루트 2가 나와 안 나와? 그 다음에 몇씩 곱하기 있어? 여기에다 똑같은 수 자기 자신을 곱했으니까 이게 되겠지. 왜냐면 루트 A, 루트 B 곱하기 루트 A, 루트 B는 이거니까 A는 3, B는 2가 되겠지. 그 다음에 2분의 루트 3 이거 곱하면 4분의 3 루트 3이 되니까 3 루트 6이 되니까 얼마가 되겠어? C는 3이 되겠지. 이거 제곱하면 이게 나오니까 D는 4가 되겠지. 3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는 5 더하기 7은 12가 되겠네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연립방정식이니까 여기다 루트 2배하고 여기 루트 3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루트 2가 되고 루트 3이 되니까 두 개를 어떻게 더해야겠지. 5분의 루트 2 플러스 루트 3이 되고. 자, y를 구하려면 루트 3배하고 루트 2배 해야겠지. 루트 6x 플러스 3y는 1, 루트 6x 마이너스 2y는 루트 2 빼버리면 되겠지. 5y는 루트 3 빼기 루트 2 divided by 5 이렇게 되겠지. 요 식을 자세히 봤더니 a 플러스 b에 a 마이너스 b니까 요게 a고 요게 b가 되거든. 그럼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돼? 5분의 2 루트 3이 되겠지. 얘에서 얘를 빼면 어떻게 돼? 루트 3이 없어지고 루트 2가 되겠지. 그래서 2분의 루트 6이 됩니다.